자, 이제 현수막을 준비해서 현수막을 설치를 하고 있고, 저희 운영진, 네, 임원분들께서 오셔서 점검하시고 계시고, 그 다음에 이제 커피 머신 저희 체크하고 있고, 이동식 커피 특수 차량은 대기를 해서 오늘 뭐 몇 잔이 나갈지 아직 모르는 상황이기 때문에, 네, 지금 동대문 역사박물관 입구 지금 바로 옆에서 몽골 텐트를 설치해서 이렇게 오늘 여기 오신 모든 분들에게 커피를, 따뜻한 커피를 한 잔씩 제공을 지금 해드리고 있습니다. 해드릴 것입니다. 오전 열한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니까요. 이번 주 금토일 오시면 저희 커피 진짜 맛있거든요. 한번 드셔보십시오. 틀립니다. 그래서 정말 지금 진심 어린 마음과 최선을 다해서 지금 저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도 행복하시고 건강하시고 즐거운 일들 많이 계시길 기원드리겠습니다. 지금 날씨가 좀 너무 쌀쌀해서 제가 발음이 잘 안 되네요, 오늘. 네, 일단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그리고 사랑합니다.